자, 오월 삼십일 어, 열 시 육 분입니다. 어, 오늘 뭐 코스피는 어, 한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폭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어, 뭐 전반적으로 며칠간 어, 계속 지금 주가가 이제 오르고 있고요. 어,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뭐 주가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이제 화요일에 이제 선거가 끝나면 아무래도 주가가 좀 내릴지 않겠냐는 뭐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어, 일단 한번 내린 다음에 다시 뭐 신정부의 이제 정책이 좀 나오고 그러면 어, 재반등을 할 건지 좀 두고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몇 개 종목들 한번 추세가 좋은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조선해양요. 거의 신고가를 냈습니다. 이 주봉 보시면 예, 계속 이렇게 지금 오르고 있고요. 월봉으로 봐도 어, 거의 뭐 매물을 예, 뚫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이제 가격까지 지금 올라갔어요. 그죠? 자, stochastic slow가 이 밑에 그림인데요. 어, stochastic slow 한번 보시면, 어, stochastic slow는 어, 모멘텀과 가격 변동성 이 세 가지를 어, 측정하는 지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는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아래에서 위로 어, 돌파할 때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보라색 선이 퍼센트 D고요. 이 오렌지 선이 퍼센트 K인데요. 어, D가 이렇게 돌파를 어, 위로 이렇게 돌파를 해야 되겠죠. 그죠? K로. 근데 보시면 이 D하고 K가 거의 붙어 있어요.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주가는 사실 이렇게 별 모멘텀이 없다는 얘기죠. 막 이렇게 올라가고 그렇지 못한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좀 막 이렇게 치고 나갈 것 같지는 못, 못해요. 지금 계속해서 사월 달부터 이 주가는 여기서 굉장히 많이 올랐지만 어, 이 상태를 그냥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퍼센트 K하고 퍼센트 D가 팔십 이상이면은 예, 과매수 상태라고 보거든요. 그 여기 지금 팔십 상태를 거의 한 달 가까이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한 달 가까이. 에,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보면은요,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보통 신호선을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고 신호선을 이탈할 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십 이상 상태에서 계속 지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그 굉장히 그 살아있다고 봐야 됩니다. 살아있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일목균형표상으로도 보시면 이 후행스팬이 이제 계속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아직까지 조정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 매물대 부분이 굉장히 두꺼워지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뭐냐면 이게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강한 어떤 지지선이 형성돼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준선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기준선. 예, 보시면 이 기준선이 이 지금 이 회색 선인데요. 좀 진하게 보시면 이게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이 이미 전환선을 돌파했고요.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한 달 가까이를 지금 이렇게 강하게, 그동안에 뭐 코스피가 내린 날도 있었고 그렇지만 강하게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어, 눈치 본다는 거 봐야 되죠. 어, 눈치를 보는데 이게 뭐 하락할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한 달 가까이 이 튼튼한 매물대 저기 이 지지선을 어, 형성하면서 예, 버티고 있다라는 어, 그런 것이죠. 그죠? 어, 그래서 뭐 당장에 큰 수익이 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게 막 급등하고 그렇게는 못하고 계속 이렇게 지금 조정하면서 어, 상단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잠깐 다른 데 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도 되고 어, 그럴 것 같아요. 에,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그런 구조는 아니란 얘기지. 그렇지만 이제 크게 급락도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이제 지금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Stochastic slow가 이십오이기 때문에 약간 과매도 상태예요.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 주식이 이제 뭐 치고 올라간다 바로 그렇게 말할 수 없죠. 지금 일목균형표상으로도 어 아직까지 꺾여 있거든요. 어 꺾여 있는 상태고, 이 기준선 자체도 횡보하는 거잖아요. 횡보하니까 여기서 계속해서 어떤 바닥은 만드는, 만드는데, 에, 뭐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지금 상당한 어떤 바닥권을 형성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엠에이씨디 자체도 지금 과매도 상태거든요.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길게 봐야 돼요. 아직까지 변곡점을 통과해서 추세 전환했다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하지만 추가 하락은 안, 안 될 거라고 보는 거죠. 지금 이 차트상으로 보면은 여기서 계속 이렇게 이제 하단 박스권을 어, 만들 가능성이 있다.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한국가스공사요. 이제 이거는 지금 일목균형표상으로 어, 매물대를 뚫었죠. 그죠? 매물대를 뚫었는데, 에, 여기 지금 이게 지지선인데 이 지선 자체가 좀 얇아요. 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매수를 해가지고 이걸 돌파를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조금 흔들릴 수는 있, 있다고 봐야 돼요. 그 stochastic slow 자체도 어, 지금 이렇게 약간 좀 꺾이려고 그러고 있죠. 그죠? 근데 엠에이씨디 자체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어, 엠에이씨디는 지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죠? 이렇게. 후행 스팬도 올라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차트 자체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근데 당장 당장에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이 지지선이 좀 약해요. 그죠? 약해서 좀 흔들면서 갈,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그 당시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거래량이. 그래서 어, 뭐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 이런 방식이 이거는 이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막 추세가 살아서 막 움직이고 그렇지는 않거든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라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예, 그 다음에 넥센타이어요. 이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죠? 계속 오늘도 삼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어, 주봉상으로 보면은, 음, 여기 상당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반등을 했거든요. 주봉 육십일선 터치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상승세가, 어, 지금 상당히 엠에이씨디 상으로 좀 과열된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모멘텀 자체가 아직까지 살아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는 에, 유지를 할 거라고 봅니다. 여기 이 후행 스팬도 완전히 돌았거든요. 직선으로 돌았고요. 그래서 여기 며칠 전에 한번 조정을 했었어요. 조정하고 다시 올라가고, 어, 그런 형태로 보이기 때문에 음, 괜찮은 모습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지주회사 GS 한번 보시면요. GS 자체도, 어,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돌아서, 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사실 이제 매수 사인은 요쯤 났었어요. 삼만 팔천 원에 이미 이 구름대 뚫으면서 매수가 됐죠. 그죠? 어, 매수가 됐기 때문에 삼만 팔천 원에 들어가신 사람들은 뭐 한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고 보면 되고요. 이것도 역시 한국조선해양처럼 한 달 정도를 굉장히 강한 그 stochastic slow 자체가 이 칠십오 선에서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하락할 가능성은 어려, 아니다라고 봅니다. 아, 당분간 추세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